CTS 다음 세대 센터가 더 메시지 스탠딩을 개최했습니다. 말씀 앞에를 주제로 지난 8일에 시작한 메시지 콘서트에서는 만나교회 우미쉘 목사가 호스트와 찬양을 맡았습니다. 메시지 콘서트 첫날에는 다윗의 열쇠 김선교 선교사와 라이트하우스 서울숲 임형규 목사가 복음과 믿음, 왕이 날 사랑하신다 등을 주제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찾고 갈급해하는 우리 청년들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하게 될 텐데 저도 기대함으로 또 기도하면서 이 자리를 제가 준비해 왔고 이 자리에 함께 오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득 부어주시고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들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메시지 콘서트 스탠딩 말씀 앞에는 오는 6월 3일까지 매주 월요일 저녁 7시에 CTS 아트홀에서 이어질 예정이며 CTS를 통해 방송으로도 방송될 예정입니다.